안녕하세요, 마술카입니다. 오늘은 790만원에 구매 가능한 가성비 좋게 나온 레이 모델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뒤쪽에 보이는 색상이 아주 매력있죠. 민트 색상으로 나온 차량이거든요. 이 차량의 스펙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꼼꼼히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14년도에 나왔고 이제 주행거리가 9만 킬로 조금 넘어가거든요. 오늘 이 모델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터보 모델의 프레스티지 등급이어서 옵션도 알차게 들어가 있고, 터보 모델의 또 가성비가 또 높게 나와서 한번 소개를 드립니다. 사고 부분을 먼저 설명드리면은 조수석에 앞문이 하나 단순 교환이 있고요. 운전석 쪽으로 앞쪽에 휀다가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앞쪽에 보이는 데일리 등부터 해서 옵션이 조금 알차게 들어가 있거든요. 외관 컨디션도 보시면은 휠 쪽도 조금 고급지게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은 나름 깨끗하게 나와 있는 모델이거든요. 뒤쪽 썬팅부터 해서 뒤쪽 조수석까지 전체적으로 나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흠집이 많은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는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이런 느낌이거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한 60% 조금 넘게 남아있는 느낌이어서 보시면 뒤쪽도 조금 많이 남아있죠. 타이어 쪽으로는 당장 뭐 손볼 건 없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차량을 또 추천드리는 이유가 엔진 오일, 그 다음 미션 오일, 그 다음에 브레이크 오일까지 다 교환을 해서 입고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알찬 매물이지 않을까 생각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레이 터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터보가 아닌 자연흡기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어 가지고 아무래도 차량 오일이라든지 이런 거를 정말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 타시는 걸 또 추천드립니다. 트렁크 공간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은 레이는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거든요. 뒤쪽으로 조금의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옵션이 조금 높게 들어가는 모델들부터 이렇게 분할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의자를 이렇게 눕혀 가지고 평단화를 하면은 굉장히 또 공간 활용도가 좋거든요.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 2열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시트가 나름 깨끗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요쪽에 보시면은 2열의 엉따도 옵션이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저학년 아이들을 키우는 집이라면은 아이들이 뒤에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하게 아마 운행이 가능할 차량이거든요. 1열로 또 넘어와서 보여드리면은 시트가 해지거나 한 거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죠. 실내 컨디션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옵션도 굉장히 알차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거든요. 스마트 키는 하나를 이렇게 챙겨 주셨고요. 여기 버튼 1초 딱 누르면은 시동이 걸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 느낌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핸들도 보시면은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이 알차다라는 게 여기 핸들 열선 여기 들어가 있어서 겨울철에 핸들을 따뜻해지는 게 있고 없고 또 차이 크거든요. 그리고 옆쪽으로 굉장히 또 와이드한 네, 사제 내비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넣게 되면은 카메라도 이렇게 깨끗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어서 여기 카드 꼽고 쓰시면 되고요. 경차에도 보시면은 오토 라이트가 없는 <laughs> 경우도 많거든요. 오토 라이트가 또 들어가 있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공조기 부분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엉따까지 이렇게 옵션이 굉장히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실제로 딱 와서 보시면은 정말 깨끗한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지금 냉간시에 시동을 걸었을 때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790만 원에 구매 가능한 레이 터보 모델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네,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오일 3종 세트를 새 걸로 다 교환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충분히 또 가성비적으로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 차량입니다. 레이 터보 모델 자체가 또 신차가 나올 때 또 굉장히 조금 비싸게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중고시장에서도 조금 좋은 가격에 인기 있게 또 판매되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방문해 주시면 하체 점검이라든지 카센터 가서 또 2차 점검 한 번 더 해드리는 부분 아시죠? 그리고 마술카에서는 경차 같은 경우 이전할 때 들어가는 부대 비용 60만 원만 책정해서 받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 좋은 차량 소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